오늘 말씀은 이제 요시야의 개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요시야의 개혁은 유다에 있는 전역으로 확대가 됩니다. 요시야는 제일 첫 번째 했던 것이 하나님 말씀을 사람들을 불러놓고 하나님의 말씀, 율법책을 읽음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모든 개혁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시야는 또한 인신제사, 그러니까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그러한 제사를 행했던 도벳을 파괴합니다. 사실 인신제사, 그러니까 사람을 제물로 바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만 해도 끔찍한데 당시에도 끔찍한 아주 부정한 그러한 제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한 태양신을 봉헌한 말 모양의 조각상과 태양수레를 불태우고 태양신 숭배를 금하게 합니다. 그리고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을 제거하고 솔로몬이 이방 아내들을 위해서 세운 산당들을 제거를 합니다. 즉 과거에 왕들이 했던 그런 잘못된 우상들, 또 잘못된 제단들을 유다 땅에서 흔적도 없이 남기지 않게 없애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영적인 개혁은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우상과 죄를 드러내는 과정이며 이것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계속해서 이 요시야의 그 유다 땅에서 당시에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유다 나라만 남겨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인해서 멸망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요시야는 유다를 넘어서 북이스라엘까지 그 개혁을 확대를 하게 됩니다. 즉 자기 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까지 넘어가서 그 나라까지 이 종교 개혁을, 이 영적인 개혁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죄악의 근원인 여로보암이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운 것이 바로 베델 제단인데, 베델 제단과 산당을 헐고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불살라서 그것을 부정케 하면서 그 제단을 철저하게, 산당을 철저하게 부셔버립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이 일은 바로 이 여로보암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요시야는 거기 멈추지 않고 북이스라엘 왕들이 세운 산당들을 모두 부시고 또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던 제사장들도 제단 위에서 모두 죽이면서 이러한 종교개혁, 영적인 개혁을, 우상을 제거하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시야 시대에 와서야 비로소 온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 요시야의 그런 종교개혁, 그런 영적인 우상을 제거하는 그런 개혁을 볼 때 우리도 우리 마음속에 영적인 개혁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한번 점검해 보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가장 쉽게 저지르는 범죄가 바로 우상입니다. 우리 주변에 어떤 우상들이 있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혹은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사랑하고 다른 무언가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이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보면은 바로 요시야는 철저하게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전부 다 철저하게 제거하고 있습니다. 산당은 유다 왕조에서 정말 고치지 못했던 고질적인 그런 문제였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던 산당을 유다 왕에서 제거한 유일한 왕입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했듯이 북이스라엘까지 확대되었는데 이것은 자칫 북이스라엘이 당시에는 앗수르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까지 종교개혁을 단행했다고 하는 것은 이 앗수르의 그러한 심기를 불편하게 해서 굉장히 크게 일이 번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바로 상황보다도 하나님 마음을 먼저 생각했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우상을 제거할 때는 이처럼 다른 여지를 혹은 다른 것을 염두에 두어서 이 우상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우상을 제거해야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들 주변에도 또 우리 안에도 어쩌면은 이러한 우상들이 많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들 안에 있는 우상을 점검해 보시고 그것을 드러나고 또 그것을 철저하게 개혁함으로써 하나님만 섬기시는 그러한 귀한 새벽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